전도서 오 장을 읽게 됩니다. 우리 묵상의 주제가 우매자, 우매자. 우리 그 성경의 지혜문학이라고 하는 시편, 전도서, 잠언, 아가서 이런 말씀들을 읽을 때 어떤 뚜렷한 주제를 이해하기 어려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첫 번째 나오는 구절을 중심으로 말씀을 이해하는 방법이 가장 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전도서 오 장에도 다양한 주제들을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오 장에서 우리가 관심을 갖고 묵상할 주제가 일 절에 나오는 우매자입니다. 우매자. 사람 이름이 아니라 우매자가 무엇인가. 우리 먼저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제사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저희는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이 우매자가 어떤 사람을 말하는가? 그 한글 개역 성경에 우매자라고 하는 이 용어가 집중적으로 전도서에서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살펴보면 전도서에서만 스물한 번 반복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한문자로 어리석을 우자에 어두울 매자, 그래서 우매자는 어리석고 어두운 사람이다. 어리석고 어두운 사람. 쉽게 말하면 분위기 파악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지금 상황이, 환경이 어떤 상황인지 환경인지를 모르는 것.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움직이지만은 아무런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그게 우매자입니다. 우리가 흔히 그냥 어리석다 그러는데 그 이솝 이야기에 보면 햇님과 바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나그네가 길을 가는데 그 겨울 두툼한 외투를 깃을 올리고 웅크리고 길을 갑니다. 그러자 햇님과 바람이 서로 누가 저 나그네의 외투를 벗길 수 있느냐 내기를 합니다. 먼저 바람이 강한 바람을 내리비추어 불어대니까 점점 더, 더 웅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자 햇님이 자, 이제 내 차례다. 그리고는 강한 햇살을 내리 쪼이기 시작하니까 덥기 때문에 자연히 외투를 벗습니다. 이게 우매자가 그런 겁니다. 환경이나 분위기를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면 전도서에서 말씀하는 오늘 우매자는 어떤 사람을 말하는가? 오늘 오 장에서 우매자라고 하는 이 단어가 세 번 반복됩니다. 그 첫 번째가 일 절 말씀에서 말씀을 듣는 것과 제사하는 것 이렇게 예, 비교하면서 제사를 드리는 우매자보다는 말씀을 듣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 건 무엇이냐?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창세기의 가인과 아벨을 보면 가인과 아벨이 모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창세기 말씀을 보면 가인과 그 제물은, 가인이 먼저 나왔습니다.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않으셨다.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셨다. 이것을 우리가 확대 해석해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제사는 아벨이 양의 새끼의 피의 제사다. 그건 율법이 주어진 후에 해석하는 겁니다. 창세기의 해석은 그게 아닙니다. 왜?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문제라는 겁니다. 가인과 그 제물. 그러니까 우매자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원치 않는다. 그러므로 오늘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예? 제사가 우선이 아니라 순종이 우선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의 삶을 살고 그리고 그걸 말씀을 듣는 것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할 때 오늘 아벨과 그 제물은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것 같은, 그래서 이 순서가 잘못되면 선지자 이사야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다.
예배 드리러 교회 갑니다. 왔다 갔다만 했다, 그것뿐이라는 겁니다. 육신의 수고는 했는데 영적인 수고는 아무것도 의미를 찾지 못하는 것. 그래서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헛된 제물, 우매자의 제사, 가인과 그 제물. 과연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어떤 제물로, 어떤 제사로, 어떤 사람으로 드려지고 있는가, 그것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것이 확인되지 않으면 우리가 우매자 같은 삶을, 우매자 같은 신앙의 길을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매자라고 하는 것이 삼 절에 나옵니다. 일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우리 개역 한글 번역은 이렇게 돼 있지만은 원문 히브리 성경을 직접 번역을 해보면 꿈은 많은 일로 인해 생기고, 주어가 꿈입니다. 그 다음에 주어가 우매자입니다. 그래서 꿈과 우매자를 비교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매자의 소리는 많은 말로, 우매자는 많은 말 때문에 우매자가 된다는 겁니다. 왜? 자기가 한 말을 감당을 못하는 겁니다. 말은 해놨는데 그 말에 대한 책임을 못 지기 때문에. 그래서 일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자의 소리가 나타난다. 그래서 우리가 가급적이면 야고보 장로는 혀를 길들일 수 있는 지혜로운 삶을 우리에게 부탁했습니다. 첫 번째는 우매자의 제사, 두 번째는 우매자의 말, 이것을 조심하라 이렇게 당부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매자의 모습이 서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사 절입니다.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서원은 뭡니까? 하나님과 말로 약속하는 겁니다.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말라. 하나님은 우매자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서원한 것은 우리가 말로 입으로 하지만은 자기 몸에 죄를 더하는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그러면 서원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성경에 네 가지 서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쌍무적 서원, 쉽게 설명하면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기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면 내가 하나님이 복을 주신 대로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이것을 쌍무적 서원이라고 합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사사 입다가 암몬 자손과 싸우기 위해서 나갑니다. 그때에 그가 입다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가로되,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이제 서원하는 겁니다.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붙이시면, 예? 내가 지금 암몬 자손과 싸우러 나가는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붙여서 내가 암몬 자손을 이기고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로 드리겠나이다. 그런데 누가 제일 먼저 입다를 반가이 맞습니까? 그의 딸이 나온 겁니다. 그게 하나님께 서원했기 때문에 그 딸을 번제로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쌍무적, 쌍방적 서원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서원을 이루어야 된다. 쌍무적 서원. 그 다음에 두 번째 일방적 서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든 해주지 않든 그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겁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이 절 말씀에 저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실로 나의 거하는 장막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며 내 눈으로 잠들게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그래서 일방적인 서원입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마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나름대로 내가 금년에 이렇게 이렇게 살겠습니다. 그것이 다 일방적 서원에 해당합니다. 쌍무적 서원, 일방적 서원. 그 다음에 세 번째 감사의 서원이 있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지 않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래서 내 생명을 보존하시고 내 건강을 지켜주시고 내 삶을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감사에 대한 서원, 이걸 계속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것이 감사의 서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각성과 절제를 위한 서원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사울 왕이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 맹세시켜 경계하여 알라라는 단어를 쓰는데 맹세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서원과 같은 의미로 사용했습니다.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수하는 때까지 아무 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음이라. 전쟁터에 나가서 용사들이 싸우는데 전쟁을 끝날 때까지 아무것도 먹지 말라. 그런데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풀숲에 들어가니까 야생꿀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걸 찍어 먹으니 얼마나 그 활기가 돋는지 온몸에 힘이 솟구쳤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 왕이 이 맹세한 것, 서원한 것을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각성과 절제를 위한 서원, 이것도 서원의 일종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 우리가 우매자가 누가 우매자냐? 자기의 행위를 깨닫지 못하고 제사에 열중하는 사람. 또 우매자가 누구냐? 말을 많이 하는 사람. 또 세 번째 우매자는 서원하고도 서원한 것에 대해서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 이것이 우매자의 오 장에서 말씀하는 특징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이 서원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럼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느냐? 신명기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 너는 굽게 판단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한다. 지혜자의 눈이 어두워졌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믿고 지혜의 자로 반열에 세워졌습니다. 뇌물을 받아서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어떻게 어두워졌습니까? 전도서 오 장 팔 절입니다. 너는 어느 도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공의를 박멸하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보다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이 있다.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과연 정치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이 사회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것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 그 뜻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왜 지도자냐? 세상이 바른 길을 가지 못할 때는 바른 길을 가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책망하고 꾸짖을 수 있어야 됩니다. 뭐 그냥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만 하지, 그건 아닙니다. 선지자의 입장에서 나라와 민족이 백성들이 바른 방향으로 가지 못할 때에는 바른 방향으로 가도록 깨우쳐야 되는 것. 그래서 이 지도자들이 침묵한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자, 우매자의 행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기도하라고 하시느냐? 아모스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예? 외쳐야 할 사람들이, 깨우쳐야 할 사람들이 외치지 않는 것, 이건 악한 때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정치와 야합하라는 것이 아니라 정치가 잘못되었을 때는, 세상이 잘못된 방향으로 갈 때는 이것은 아니라고 분명하게 외쳐야 된다고 하는 가르침입니다. 이게 선지자의 위치가 어떤 위치에 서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모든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옳은 길을 보여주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매자처럼 살지 말고 정말 지혜자처럼, 예? 옳은 길을 보여주는데 어떻게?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행실이 일치가 되어야 됩니다. 언행일치가 아니라 신행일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에 만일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예? 외쳐야 할 사람들이, 지혜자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치게 할 것이라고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너무 이 세상이 잘못돼 가는데도 방향을 제시하지 못하는 그런 교회는 있으나 마나한 교회입니다. 신호등이 고장나면 거리의 질서는 완전히 파괴되고 맙니다. 힘 있는 자만이 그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런 현실 속에서 정말 이제는 너희는 세상에 소금과 빛이 되라고 하셨던, 그래서 팔복의 말씀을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하셨던 복의 개념이 무엇인가? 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복을 받은 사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 뜻입니다. 복을 받으라가 아니라 복을 받았으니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전도서 오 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과거에 지혜로웠던 솔로몬의 모든 것들을 다 경험해 봤던 그 솔로몬 왕이 왜 우매자라고 하는 사람을 들먹이면서 너희들은 이런 길을 가지 말라, 지혜자의 길을 가라, 이렇게 외치는가를 우리 마음에 담고 오늘도 지혜롭게 한날의 삶을 마무리하는 은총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많은 교회와 성도들을 세우시고 너희가 세상에 나아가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이 잘못된 길로 갈 때 그들을 향해서 옳은 방향과 옳은 길이 무엇인가를 바르게 제시하고 가르치고 깨우치고 외쳐야 할 터인데, 이러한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저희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세상을 향해서 돌들이 외치기 전에 먼저 앞장서서 우리의 가야 할 방향, 우리의 가야 할 길을 보여주며 외치며 이 나라와 이 백성들이 어떤 길을 가야 할까를 바르게 보여주는 은혜의 삶을 회복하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